네, 안녕하세요. 한솔트럭 정보원입니다. 자, 제가 오늘은 사장님들을 위해서 좀 가성비가 있는 덤프트럭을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가장 괜찮은 트럭이 있어 가지고, 자, 또 뒤에 있는 덤프트럭인데요. 그거 한번 보여드리면서 또 이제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보시는 이 차량은 이제 2003년식 정품 덤프트럭입니다. 정품 덤프는 이제 현대에서 출시가 될 때부터 이제 덤프트럭으로 자, 나왔다는 뜻입니다. 2003년에 최초로 등록돼 있고, 사장님들이 좋아하시는 둘두루 마력을 사용하는 차량이 되겠습니다. 자, 제가 일단 좀 편하게 좀 보여드리기 위해서 덤핑 같은 건 작업을 다 해놓은 상태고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엔진은 제가 시동을 켜놨는데 조용하죠? 잡소리 없이 아주 조용한 소리가 들리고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자, 실린더, 실린더 깔끔합니다. 실린더 모습 깔끔하고, 덤프 타이어 상태도 아주 양호한 모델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자동 덮개 보이시나요? 자동 덮개 달려있는데 자동 덮개까지 이제 구변이 완료가 된 차량이기 때문에 이제 추후에 검사하실 때 걱정 안 하시고 검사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적재한 모습입니다. 적재한 모습도 이게 연식이 좀 됐으니까 당연히 많이 사용을 했는데 뭐 찌그러진 곳, 크게 찌그러진 곳 없이 잘 관리가 되어 있는 모습이네요. 자, 외관으로 한번 쭉쭉 보겠습니다. 자, 옆 타이어, 이쪽 타이어도 상태가 좋습니다. 아주 많이 남아있는 모습이고, 자, 그리고 제가 이제 2003년식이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죠. 2003년식 하면은 수도권 진입이 안 된다, 이제 그렇게 말씀하실까봐 여기 보시면 자, DPF 보이시나요? 이제 12월달, 21년 9월, 21년 9월 작년이죠. 작년에 DPF까지 장착이 완료됨으로써 이제 수도권 진입이 가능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덤프는 뭐 대강 외관상과 그리고 내용은 이렇고요. 실내 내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내 내부는 자, 이렇게 생겼는데 아쉽게 이제 가죽 시트, 자, 가죽 시트는 아닌 모습이고 내부는 이런 모습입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덤프 레버가 있는데 이걸 잡고 이렇게 내려주게 되면은 자, 이렇게 덤프가 내려오는 모습입니다. 덤프 레버는 이제 저걸로 작동을 하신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다 내려온 상태면은 이렇게 중립이죠. 딱 중립에 걸린 모습이고, 딱 중립으로 맞춰주시고 이제 차량 탑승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계기판 보시면 이제 파킹과 저기 보면 이제 뭐 덤프 보시죠? 덤프 PTO 들어가 있는 모습인데, 자, 이제 덤프를 꺼보자면 여기 보시면 버튼 여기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그러면 저거 빨간불 하나 꺼졌죠. 그 다음에 여기 밑에 보시면은 이렇게 ON으로 되어 있는 스위치가 있습니다. 이 스위치를 이렇게 여기서 딱 내리게 되면은, 자, 마지막 하나 들어와 있던 불도 사라지는 모습이고요. 꼭 클러치를 밟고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사장님들을 이제 위해 가지고 이제 조금 가성비가 넘치는 차량을 한번 보여드렸는데요. 어떻게 이제 마음에 드셨을지는 모르겠습니다. 2003년식 차량이고 주행거리는 약 25만 킬로 정도 주행을 한 차량이고, 둘두로 마력을 사용하는 정품 덤프, 무엇보다 중요한 거죠. 정품 덤프 차량이니까 차량에 대해서 더 궁금한 사항이 있거나 이제 문의사항이 있으신 사장님들께서는 위쪽 한솔트럭으로 연락을 좀 주시면은 제가 친절하게 상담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한솔트럭 정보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